자, 오늘 이어서 해보도록 합시다. 어디 보자. 지난번에 어제 이제 딱 여기까지 잡았으니까 이제 저 물 건너 아저씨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죠.
짜잔.
왕눈에? 아니, 얜 왜 풀숲에 있는 거임? 개뜬금없네. 잠깐만. 얘 왜 풀숲에 있냐? 서식지를 맞춰준 랜덤 따위가 아니라서 서식지를 무시하고 온갖 포켓몬이 나오고 있어. 고스트 타입 없는 고스트 타입 체육관이라든가. 저기 기타리스트 한번 말 걸어보자. 민용. 민용은 일단 나오는 대로 잡고 있어. 민용을 잡고 나오는 대로 잡는 이유가 성격 고집이면 가져다 쓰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노력은 괜찮다. 노력은 괜찮다. 담청이랑 진청이랑 딱 진행하면은 어차피 거짐 반 이상? 해도 얘도 공격기를 많이 안 뺀단 말이야. 진화를 해야 되다 보니까. 베이리프. 야, 그래도 얘도 어느 정도 선원이란 분위기에는 맞게 포켓몬을 데리고 있네요. 아쿠스타라든가. 참 신기해. 배열을 전부 섞었는데 다른 컨셉에 맞는 포켓몬 데리고 있는 경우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고 참 신기해요. 띠링. 요 운동. 또 너냐? 뭘 또 싸울 준비를 하고 있어? 나는 너처럼 약한 녀석과 상대하잖아.
뭔 소리야?
약한 얘기를 아니 생각하는 건데 이곳의 체육관장은 지금 없다. 등대에서 약해진 포켓몬을 돌보고 있다고. 바보 같은 약해진 포켓몬 따위 내버려두면 되는 거야. 너도 등대에서 수행해보면 어때? 조금은 자기 몫을 한 트레이너처럼 될지도 모르지. 나름 비정함을 표방하고 있는 애인데 친절하게 관장은 지금 어디 있고 관장 뭐하고 있고. <laughs> 이 녀석은 언제나 바다를 비춰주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힘이 빠져서 간신히 숨을 쉬고. 바다의 저편 진청에는 대단한 약국이 있다고 하는데 내가 빛나리 곁에 할 수는 없고. 원래 이거 소용돌이로 올라갈 수 있었는데 여기선 삭제됐어.
대령했소이다.
아니, 바다 위에 게을킹이 왜 있어요? <laughs> 거기서 형이 왜 나와? <laughs> 까짓거 이게 또 잡죠 그냥. Yes, 게을킹. 왜 바다 위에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손에 닿는 범위의 먹이를 다 먹으면 거처 바꾼다는데 얘는 설마 물 위를 떠다니면서 막 물고기 잡아먹고 막 그런 거 아니지? 약이 여기였나? 여기 사진 하신 아저씨 여기는 여긴가?
아, 여긴가 보다. 비전 신약. 자, 또 저장 필요 없죠? 지면 지는 대로 재도전 하면 되지. 말해주면 난 강하다. 이렇게 매일 폭포를 맞고 있기 때문이지. 뭐 포켓몬하고 상관없다고? 그야 그렇지. 그럼 승부해볼까? 원작에서도 이제 괴력으로다가 바위를 딱 부수는데, 오!
내가 돌아왔다.
격투 타입이야. 나름 이제 격투 타입이에요. 오, 지켰어, 나름. 오, 드디어 컨셉에 맞춘 포켓몬을 쓰는 관장 등장. 은 브케인이네. 자, 이명상 쌓고, 염동력. 아니, 명상 쌓는데, 와, 자몽 열매까지? 이거는, 장쿠날. 완전 랜덤하니까 완전 랜덤인대로 이건 이것대로 너무 쉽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래도 이 아저씨는 나름 컨셉은 지켰네요. 격투 타입은 꺼냈잖아, 일단. 자, 강철 타입 와라. 강철 타입 체육관 관장 기믹, 그러니까 배틀 자체가 없고 그냥 등대 자체가 기믹이라고 봐야 되나? 강철 타입에 대해 알고 계시나요? 잘 알고 있죠, 강철 타입. 그죠? 비상은 그래도 이제 엘리베이터로 어우, 강철 타입을 버린 규리. 와, 잠깐만, 아파. 들어와도 목이 디리겠지 했더니 했는데 그냥 반감으로 받고.
이게 뭐죠?
와, 반감이 더 나쁘네. 와, 레벨차 뭐야, 근데 이거. 잠깐만, 레벨 진짜 이거 레벨차 뭐임? 잠깐만. 너덜너덜해지는데? 이게 레벨 차가 지금 엄청 많이 나긴 하는데 이게 레벨 차가 이거라고? 이거 기점 쌓아야겠다. 아, 쌓을 기점도 안 되는데 잠깐만, 망했다. 아!
그래, 영문 몰라, 그래. 잠깐만, 이거 마지막 니드퀸 할만해. 니드퀸 독 땅 타입인가 그럴 거야. 할만해, 할만해. 어우. 아, 진짜. 왜 어려워지지, 갑자기? 갑자기 레벨 무엇? 자, 어떤 포켓몬으로 바뀌었을까요? 여기는 붉은 갸라도스로 나오거든요? 이로치가 유지가 됐을까? 오! 잠깐만, 이로치 피존이야. 이거 그러면은 잡는 거 싹 잡아가지고 파오리 대신에
총알같이 뜁시다.
이걸 날려버리신다고? 여기서 이제 볼을 던지면, 아, 됐다. 몇 번을 retry, 세 번 retry 해야 돼, 세 번을? 이거 하나 잡는데? 아, 맞아, 이거 사람한테 거리낌 없이 파괴광선을 쓰는 모습. <laughs> 네, 저러고서 저 파괴광선에 맞은 사람 나중에 포켓몬 마스터즈에 나오는데 그때 일로 이제 개가천선 해가지고 평범하게 살고 있는 걸로 포켓몬 마스터 맞지 맞나? 이후 작품이었나? 아무튼. 아, 근데 나라도 이제 내가 만약에 악당이라고 치면은 내가 악당이라도 나쁜 짓 하다가 그거 계기로 파괴광선 쳐맞았으면은 개가천선 할 것 같아요. 또 언제 전마가 찾아와가지고 나한테 파괴광선 날릴지도 모르는 일이잖아요. 그거 생각하면은 그게 맞는 것 같아. 나는 포켓몬의 간부란다. 하 원작에서는 정체도 존재하지도 않았던 녀석이, 이름도 존재조차 하지 않았던 녀석이. 블레이범 나오고 브케인 나오고 꼭 어디선가 부활의 찬을 노리고 있을 것이다. 으하하하하하. 아, 맞아 맞아, 이거 이거 이거. 이때 당시에는 물론 4세대 기준이라 페라페가 존재하긴 하지만 2세대에서는 페라페란 포켓몬이 아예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2세대에서는 니로가 이제 사람만 앵무새처럼 흉내를 내는 목소리, 울음소리를 흉내냈었어.
거기까지다. 너 같은 어린애를 언제까지 설치해 두었다가는 로켓단 프라이드는 상처 입고 상처 입어서 상처투성이 돼버린다고. 이미 3년 전에 레드한테 갈갈이 씻겨서 프라이드고 자존심이고 명예고 돈이고 뭐 인원이고 아무것도 없지 않나? 더블 배틀. 저 아테나도 원래 원작이 없던 캐릭터인데 복장은 그대로 갖다 썼는데. 아, 망나뇽이랑 무브마직 나왔는데 지금? 리프블레이드로 아말도? 벌레바위라 가지고 약점으로는 안 들어가는데. 와, 피존. 만타임. 오케이. 팽돌이? 그래, 귀여운 거 좋아했구나. 아니, 이건 이제 여기서 분볼 대신 다른 거 나오는 건가? 그럼 이제 분볼 말고 다른 게 나온다는 건데, 이번엔 여기에 묶여서 지금 10만 볼트 보내고 있는 이 포켓몬들은 과연 뭘까요? 자, 얘는 분볼이 아니라 아말도. <laughs> 아말도 계속 꺼낸 이유가 있었네. 공광석화. 이쯤하고 볼 던지면 잡히려나? 포켓몬은 많이 있을수록 좋아. 자, 얘는 뭘까? 얘도 아말도인가 그럼? 아니, 오, 라프라스다. 이러면 장크로다일 아웃? <laughs> 그럼 이러면 장크로다일은 여기서 빠이빠이인가? 검은 진등은 왜 갖고 있는 거야? 이거 일단 얼음 엄니로 쳐가지고 체력 좀 보정시켜야겠다. 내가 잘못 치면 죽을 수도 있으니까. 잡을 수 있나? 오케이. 자, 그럼 너는 뭐냐?
살려줘요.
얘는 럭시오야. 전기긴 하네요. 얘 혼자서 다 주고 있던 거 아니지 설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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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과연 어떤 포켓몬을 쓸까요? 겨울의 류옹이라고 불리는데 자칭, 타칭 겨울의 류옹인데 잉어킹 씀.
안 돼! 죽고 싶지 않아!
아니야, 잉어킹은 좀 선 넘었다. 아니, 잉어킹은 좀 선 넘었다 이거.
안 돼! 제발!
관장님 이거 맞아요? 아이스크? 아이스크? 잠깐만, 벌레 비행, 벌레 비행. 칼춤? 야, 잠깐만, 이 칼춤에다가 이가속이야?
残念だったな。ト リックだよ。
아, 심지어 자목열매야? 이거 정광석화로 못 끝내면은, 아, 버텨! 와, 잠깐만, 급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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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진짜 망했는데? 잠깐만. 아니, 아니, 안 망했어. 망했을지도 모르겠다. <laughs> 와, 잠깐만. 이거 진짜 망했는데? <laughs> 못 버티는데, 저거? 아, 오. 보노보노가 돼버렸어. 밀탱크요, 여기서? 아, 회복도 못, 아, 회복할 저것도 없네, 지금. 마파시 쏴. 아, <laughs> 너무 단단해. 아이스크 한 마리에 얼마나 털려나간 거야, 지금. 왜 이렇게 세? 아, 악몽이 떠오른다. 아니, <laughs> 진짜 미치겠다. 아. <laughs> 와. 소용이 없네. 와.